이번에는 외인으로 막아야 한다면서 박지수를 이유로 들어요. 근데 박지수는 일육 일칠 시즌에 데뷔합니다. 박지수가 있는 케이비스타즈가 리그를 지배했느냐? 박지수 우승이 딱 두 번입니다. 외국인 선수제 없을 때 한 번 했고요. 축소됐을 때 한 번 했고요. 그 이전에는 쭉 못했고요. 이걸 보고 외국인 선수제가 있으면 박지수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, 케이비가 우승을 했던 시즌을 보면 그 카일라 폰트는 누가 막는데? 조삼모사라는 거예요. 박지수 정도 피지컬이면 우리나라에 오는 상대 센터들은 충분히 상대가 가능해요. 근데 국내 선수들로 누가 카일라 폰튼을 막을 거죠? 오히려 케이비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죠. 실제 외국인 선수제에 대해서 폐지 논의를 했을 때 유일하게 폐지에 반대한 팀이 케이비스타즈였습니다. 외국인 선수제를 하면 케이비는 더 강팀이 돼요. 우리은행 더 강팀이 돼요. 다른 데서는 못 뽑지만 케이비니까 뽑을 수 있는 포워드 선수를 뽑아서 더 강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강팀이 되는 거고, 어차피 포워드 자리에서 다 털어버리면 되니까 그래서 더 강팀이 되는 거고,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비어있는 자리인 정통 센터 자리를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더 강팀이 되는 거예요. 외인 선수 있다고 평준화가 안 됩니다. 오히려 격차가 더 심해져. 왜? 하위권 팀들은 외국인 선수한테 목매야 되니까 외국인 선수 문제 생기면 그냥 대차게 망하는 거예요. 자, 사무국에서 아시아 쿼터제에 대한 논의가 있었다고 그러죠. 이 얘기 때문에 이 주제를 준비한 건데, 하위권 팀들이 상위 아시아 쿼터를 뽑으면 간극이 줄어들지 않겠느냐. 지금까지 제 얘기 들으신 분들은 이제 아셨을 거예요. 여태까지 계속 그렇게 했는데 간극이 안 줄어들었다. 그 한 명만 잘하면 솔직히 말해서 글로 승부 안 보면 돼요. 이기는 매치 보러 가면 돼요, 그냥. 자, 외국인 선수제가 계속 있던 시즌에 구리 케이디비 생명 위너스는 쭉 오 위, 육 위를 하다가 김단비가 일곱 경기나 결장을 했던 일팔 일구 시즌에 신한이 최하위로 처지면서 이때 사 위를 한 번 한 게 다예요. 쭉 오 등, 육 등이었어요. 부천 하나원큐 기록 삭제된 시즌을 빼면 시즌이 중간에 끝나서 일 승 차밖에 안 나면서 시즌이 마무리됐던 그때 삼 등 한번 한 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오 등, 육 등에서 놀았어요. 한 번도 플레이오프를 나간 적이 없어요. 외국인 선수제가 있을 때. 외인이 있었을 때 하위권 팀들이 상위 픽 외국인 선수를 뽑았을 때 대체 무슨 변화가 있었다는 거예요. 다미리스 단타스 뽑았다고 비엔케이가 성적 좋았나요? 오케이저축은행 때도 사 등. 뭐가 바뀐다는 거예요? 그냥 변화가 있을 거라고 추측하는 사무국장들이 농구를 모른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. 그냥 그냥 그간 리그의 역사를 펼쳐놓고 보면 알 텐데 이 작업을 아예 안 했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. 신한은 뭐 다르던가요? 외국인 선수제가 부활하고 나서 왕조가 해체되는 과정인데 부자는 삼 년은 간다고 딱 삼 년 이 등 했어요. 그리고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챔프전을 나간 적이 없죠. 삼성도 시즌이 중간에 끝나서 최하위를 한번 한 거지, 일육 일칠 시즌에는 이 등도 했지만 이때는 좀 다른 팀들이 많이 무너졌었고요. 항상 균일하게 삼 등, 사 등에서 놀았어요. 케이비스타즈는 사 등 한번 하긴 했어요. 근데 외국인 선수제가 유지되면서 쭉 삼 등으로 가다가 일칠 일팔 시즌에 이 위, 그 다음 시즌 일 위, 그렇게 했을 뿐이에요. 예, 박지수 입단하고 나서. 변한 건 국내 로스터가 바뀌고 나서 바뀌었다는 거예요. 하나원큐 이번 시즌에 국내 로스터가 바뀌고 나서 바뀌잖아요. 일 승도 못할 뻔했던 팀이 상대팀이 샐러리캡 얼마가 빠진 거야. 그래가지고 겨우 이겼던, 그리고 라운드 마지막에 상대팀이 경기 던져서 이겼던 팀이 시즌 지금 절반도 안 했는데 벌써 오 승이잖아요. 왜? 국내 로스터가 바뀌었으니까. 결국에 전력을 바꾸려면 국내 선수 로스터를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. 그거 말고 다른 방법은 없어요. 외국인 선수 불러오면 뭐 할 거예요? 비슷한 수준 외국인 선수 거기도 또 올 건데 뭐하러? 외국인 선수가 문제가 생겼어요. 상위권 팀들은 국내 선수 매치업으로 몰고 가서 버티면서 이길 수 있죠. 하위권 팀들은 국내 선수 매치업도 지는데 외국인 선수는 문제 생겨서 못 나오는데 상대 외국인 선수까지 상대해야 되는 거죠. 뭐가 나아진다는 거지? 케이비는 박지수 입단 전에도 박지수 입단하기 직전에 은퇴하는 선수가 있죠. 변연하. 변연하가 있기 때문에 그 전에도 비슷하긴 하던 팀인 거예요. 그냥 팀의 중심이 변연하에서 박지수로 바톤 터치했을 뿐이에요. 그냥 일본은 선수풀이 되게 넓기 때문에 한국행을 택할 선수 여섯 명이 기량 차이가 되게 크게 날 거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. 솔직히 말하면. 우리나라는 몇 명 없으니까 기량 차이가 큰 거예요. 일본 리그에서 주전인 선수들은 굳이 한국을 안 오겠죠. 그러면 식스맨 왔다 갔다 이 정도 선수들이 올 건데, 직원 계약하고 있는 선수들은 직원 계약을 하면 그 평생 직장이 보장되는 건데 뭐하러 모험을 하겠어요. 그 중간에 있는 선수들이 올 거란 말이에요. 그럼 조삼모사지 뭐가 바뀌냐는 거예요. 뭐 하위권 팀에 마치다루이 오고 이거 아니에요. 와도 문제죠. 오면은 포인트 가드 한 자리가 아예 없어지는 건데 그걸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